첫 번째 경기 에스토니아 대 아제르바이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에스토니아는 4-4-1 포메이션을 주로 사용하며 역습 위주의 속공 전개를 선호한다. 하지만 직전 스웨덴전에서 3대0으로 패배하며 경기력에 큰 문제를 드러냈다. 주전 이선자원 팔루메츠와 주포사피넨의 결장이 이번 경기에서도 큰 타격이다. 밀러와 시냐브스키의 측면 돌파가 주요 전략이지만 마무리 능력은 부족하다. 수비는 매츠와 탐의 조합이 제공권은 우수하지만 위치 선정에서 불안함을 드러내고 있다. 상대의 엉성한 공격 전개를 커버할 수 있으나 대량 득점은 기대하기 어렵다. 아제르바이잔은 4-2-3-1 시스템을 기반으로 지공 전개를 추구한다. 하지만 슬로바키아전에서도 공격에서 찬스를 만들지 못하며 2대0으로 패배했다. 코쿠와 무스타파이에프는 호흡이 맞지 않아 공격 전개가 불안정하며 타다쇼프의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모습이 두드러진다. 맘마도프와 후세이노프의 수비 라인은 아직 완벽하지 않지만 상대의 약한 공격력을 감안할 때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인다. 다만 공격 라인의 조화가 부족해 위협적인 찬스를 만들기 어렵다. 에스토니아는 주력 자원들의 결장으로 공격력이 크게 떨어질 전망이다. 아제르바이잔은 나름 경기를 주도하려 하겠지만 공격 라인의 불협화음으로 인해 득점 기회를 많이 만들지 못할 것이다. 결국 두 팀 모두 공격에서 효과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하며 지루한 무승부로 경기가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다. 두 번째 경기 우크라이나 대 조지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는 4-2-3-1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빠른 패스와 지공 전개를 통해 공격을 전개하는 팀이다. 직전 체코와의 네이션스 리그에서 3대2로 패했으나 경기를 주도하며 공격적인 전개를 시도했다. 수다코우와 무드릭의 공격력이 기대되지만 말리노프스키와 치안코우의 결장이 전반적인 공격의 질을 떨어뜨리고 있다. 도브비크의 솔로 플레이에 의존해야 하며 수비 라인은 자바리니와 마트비엔코로 구성되어 있지만 배후 공간 관리가 미흡하다. 조지아는 3-4-3 포메이션을 활용하여 측면 공격과 빠른 역습을 중시하는 팀이다. 최근 알바니아와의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견고한 수비와 효율적인 공격 전개를 보여줬다. 미카우타제와 흐비차 가주 공격 자원으로 코초라슈빌리와 차크베타제가 창의적인 패스를 제공한다. 수비진은 그벨레시아니와 카시아의 견고한 조합으로 안정감을 제공하며 풀백 기용이 수비력을 보완한다. 우크라이나는 주력 자원의 결장이 아쉽고 조지아의 강력한 수비를 뚫는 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크다. 조지아는 강력한 역습을 통해 우크라이나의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는 기회를 포착할 것으로 보인다. 세 번째 경기 헝가리 대 네덜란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헝가리는 3-4-2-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강한 압박과 속공을 통해 경기를 운영하는 스타일을 지향한다. 최근 보스니아와의 경기에서 0대0으로 비겼지만 경기의 대부분을 지배하며 상대의 밀집 수비를 뚫지 못한 아쉬움을 남겼다. 소보슬라이와 살라이가 주도하는 공격 전개는 하지만 바르가의 연계 부족으로 네덜란드의 수비를 상대로 위협적이지 못할 것이다. 수비라인은 다르다이, 오르반, 보트카로 구성되어 견고함을 자랑하지만 공격 전개에서의 불안감이 여전히 존재한다. 네덜란드는 4-3-3 포메이션을 통해 공격적인 전술을 구사한다. 독일과의 경기에서 2대2로 비겼으나 공격적인 플레이를 바탕으로 중요한 승점을 확보했다. 학포와 레인데르스, 시몬스가 이끄는 공격진은 나름의 연계 플레이로 충분히 득점을 기대할 수 있다. 다만 아케의 부상으로 인한 공백이 있지만 반다이크와 더 리흐트의 수비라인은 여전히 강력하다. 헝가리의 단순한 공격 전개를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전력이 마련되어 있다. 헝가리는 밀집 수비로 네덜란드의 공격을 저지하려 하지만 수비 집중력에 의존해야 할 상황에서 공격 전개가 불안정하다. 네덜란드는 창의적인 공격 전개로 헝가리의 수비를 뚫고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네 번째 경기 보스니아 대 독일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보스니아는 5-3-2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수비 조직력을 기반으로 한 방어적인 전술을 구사한다. 최근 헝가리와의 경기에서 0대0 무승부를 기록하며 상대에게 지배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실점을 유지했다. 제코와 데미로비치가 제공권을 활용한 공격을 시도할 예정이나 주전 자원인 팔루메츠의 결장으로 공격력은 약해졌다. 특히 젊은 선수인 바이락타레비치가 독일의 수비를 뚫기에는 역부족일 수 있다. 비카시치, 카티치, 바리시치로 구성된 103는 제공권에서 강하지만 밀집 수비가 지속적으로 버틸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독일은 4-2-3-1 포메이션을 통해 지공 전개를 선호하며 비르츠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할 예정이다. 네덜란드와의 경기에서 2대2 무승부를 기록하며 나름 경기를 주도했으나 공격의 핵심인 무시알라, 하베르츠, 필크루크의 부상으로 인해 화력이 떨어졌다. 그러나 리디거와 타의 견고한 수비 라인은 보스니아의 단순한 공격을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키미의 변형 103기용으로 안정적인 수비 라인이 구축될 가능성이 높다. 독일은 유기적인 패스 플레이와 전술적 유연성을 바탕으로 보스니아의 밀집 수비를 효과적으로 공략할 것으로 예상된다. 비록 공격의 핵심 자원이 결장하지만 전체적인 전력은 여전히 강력하다. 보스니아의 수비가 견고하긴 하나 독일의 공격력은 그들을 압도할 가능성이 높다. 다섯 번째 경기 튀르키예 대 몬테네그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튀르키예는 4-2-3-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강력한 지공 전개와 전방 압박을 전략으로 삼고 있다. 직전 아이슬란드와의 네이션스 리그에서 3대1로 승리하며 공격의 체급 차이를 확실히 드러냈다. 악투르콜루와 귈러가 주축이 되어 공격을 이끌며 차라놀로의 창의성과 일디즈의 연계가 득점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된다. 수비진에서는 바르닥치와 데미랄의 조합이 안정감을 제공할 것이다. 몬테네그로는 4-2-3-1 포메이션을 사용하지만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않은 상태다. 직전 웨일즈전에서 1대2로 패하며 주도권을 잃었고 요베티치가 공격의 중심이지만 전방에서 고립될 위험이 크다. 크르스토비치와 무고사는 현재 불안정한 상태로 튀르키예의 강력한 공격을 저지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수비에서는 사비치의 결장이 치명적이며 시피시치와 루제비치의 조합이 효과적이지 못할 것이다. 튀르키예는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어 몬테네그로를 상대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공격 전개가 유기적이고 창의적인 만큼 불안한 몬테네그로의 수비를 상대로 대승을 기대할 수 있다. 여섯 번째 경기 체코 대 알바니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체코는 4-3-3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속공과 날카로운 역습을 통해 경기를 운영한다. 최근 우크라이나와의 네이션스리그 경기에서 3대2 승리를 거두며 좋은 화력 전개를 보여줬다. 술크와 체르니의 측면 공격이 중심을 이루며 프로보드와 초리의 제공권이 더해지지만 공격 전개가 다소 단순해 대량 득점은 기대하기 어렵다. 수비라인은 크레이치와 비티크로 구성되며 빠른 발과 제공권을 갖추었지만 완벽한 조화를 이루지 못해 엉성한 위치 선정을 보이고 있다. 알바니아는 4-2-3-1 포메이션을 활용해 지공 전개를 중심으로 하는 팀이다. 조지아와의 경기에서 0대1로 패하며 공격의 부재를 드러냈다. 호사와 바이라미, 아산이 가 공격의 중심이지만 주포 마나이와 브로야의 결장으로 공격력이 크게 위축되었다. 수비라인은 쿰불라와 이스마일리로 구성되어 안정성을 보여주지만 체코의 단순한 공격 전개를 상대로 과연 얼마나 저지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체코는 속공과 안정된 수비를 바탕으로 승리를 하는 전략을 취할 것으로 보인다. 알바니아는 주력 공격 자원의 결장이 아쉬운 상황에서 체코의 밀집 수비를 뚫어내는 것이 어려울 것이다. 결국 양팀의 공격 전개가 단순하여 지루한 무승부가 예상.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오늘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